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성남시장이고 경기도지사였을 때 그의 최측근 비서실장을 했던 고 전형수 씨 극단적인 선택 이후에 여러 가지 정치적 여파가 일파만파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쪽의 김해영 전 최고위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같은 인물이 민주당 당 대표란 사실에 한없는 부끄러움과 참담함을 느낀다. 이재명이 당 대표라는 것에 부끄럽고 참담하다. 이겁니다. 당이 이재명 방탄을 이어간다면 민주당은 그 명이 다할 것이다. 이대로 간다면, 이재명이 이대로 간다면 이재명의 명, 밝을 명이 아니라 목숨명, 당이 명을 다할 것이다. 당의 목숨이 끊길 것이다. 언론들은 민주당은 망할 것이다. 이렇게 제목을 달았더군요. 이상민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억울한 부분이 있어도 당과 분리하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당에서 전력을 다해 엄호를 한다면 방탄정당, 사당화 같은 오물을 다 뒤집어 쓸 우려가 있다. 오물을 뒤집어 쓴다. 민주당 망한다. 윤영찬 의원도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죠. 이재명 대표 본인이나 주변에서 고인에게 부담을 주는 일이 있었다면 이 대표가 책임을 져야 한다. 도의적인 책임을 져야 마땅하다. 그게 인간이고 사람이다. 그게 인간이고 사람이다. 인간의 도리를 저버리지 말아라. 이제 이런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재명 체제로는 안 된다 라는 그러한 기류가 더불어민주당 내부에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비명계의 한 초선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의 회오리 바람이 연이어 불었는데 이재명 대표 체제를 유지하면서 봉합이 가능하겠는가? 심지어 친명계 좌장이라고 하는 정성호 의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힘드셨습니까? 전영수 씨한테 하는 말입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힘드셨습니까? 이제 영원한 안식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성찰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여기는 이제 이재명이 포함된다는 뜻이겠죠. 성찰해야 한다. 김해영 전 의원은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뻔뻔하다고 그랬습니다. 뻔뻔하다고. 이게 벌써 몇 번째냐. 이재명 대표 때문에 그 주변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몇 번째냐라는 의미도 있고, 또 몇 번째냐에는 벌써 대선 후보, 인천 계양을 뭐 보궐선거 나갔지, 당대표 선거 나갔지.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어야 한다. 신경민 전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심은 멀어져만 갈 것이다. 그리고 5월부터는 이재명 대표에게 재판의 홍수가 몰려올 텐데 모든 당무를 법정에서 할 수밖에 없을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했습니다. 이제 유족들이 익명이긴 하지만 기자들한테 속마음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그 유족 중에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서에 쓰여 있는 이재명 대표 이제 정치를 그만하라는 말은 이재명 대표를 위해서 이제는 그만두고 쉬라는 의미일 것이다. 그런데 또 다른 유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 내려놓으라는 말은 정치질을 그만하라는 의미였다. 고인은 평소에도 그런 얘기를 우리에게 조금씩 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이 고인이 남긴 유서를 여러 사람이 읽어봤을 텐데요. 이제 그분들이 자기 기억을 살려서 거기에 이어 있는 말을 한마디씩 한마디씩 이제 공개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새로 나온 얘기는 이런 겁니다. 고 전현수 씨가 이재명 대표한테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주변 측근들이 진정성 있도록 인간성을 길러달라. 참 기가 막힌 말입니다. 진정성, 인간성. 예를 들면 대표적인 사람이 정진상이겠죠. 위에는 아첨하고 아래는 짓밟고 아랫사람들은 가지고 놀고 그러다가 버리고 어제 한 말 오늘 한 말 다르고 이게 도대체 불법인지 위법인지 여러 가지 행정지시를 아무렇게나 내리고 그리고 책임은 안 지고 이것이 바로 진정성, 인간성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는 또 다른 경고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 사람들은 언젠가 이재명 당신도 배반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아무튼 전형수 씨는 이제 이런 유서 내용을 남겼습니다. 주변 측근을 잘 관리하시라. 측근들의 인간성을 길러달라. 이제 이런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들이 터진 다음에 전형수 씨는 성남FC 사건, 뭐 불법 대북 송금 사건 이런 거를 겪으면서 정진상이나 또는 이화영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처신하는지를 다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측근들 관리 잘해라. 언젠가는 너의 등에 칼을 꽂을 것이다. 그런 경고도 있다고 보는 거지요. 저는 기본과 원칙에 맞게 일을 처리했습니다. 억울하게 연루된 걸 이 대표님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당신 책임은 당신이 좀 져야 되는 것 아니냐. 당신이 책임질 부분이 있다는 걸 본인도 잘 알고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정치를 내려놓으십시오. 라는 말로 유서가 시작됐다고 그래요. 정치를 내려놓아라. 왜냐? 정치를 내려놓아야만 이재명 당신을 위해서 일했던 사람들이 더 이상 희생이 없을 것 아니냐. 참 피맺힌 말입니다. 자기 목숨을 던지면서 자기가 한때 모셨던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이 마지막 피맺힌 말을 남기고 돌아가신 겁니다. 현재 진행되는 검찰 수사와 관련해서 본인 책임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지은 죄를 누구보다 당신이 잘 알고 있지 않느냐, 이런 뜻이지요. 저는 성남시 행정기획국장이어서 권한도 없는데 피의자로 입건됐습니다. 공무원으로서 주어진 일을 했는데 검찰 수사는 억울합니다. 당신이 모든 것은 내 탓이요, 내 책임입니다. 저를 위해서 일했던 직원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그 말 해줘야 되는 건 아닙니까? 한 사람의 인생이 송두리째 망가지고 집안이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지만 돈 없는 사람이 너무 어렵습니다. 네, 이런 겁니다. 여러분, 지금 유족들은 아직 언론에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는데요. 이제 이제 장례가 끝나고 사무제도 지나고 그래서 한 일주일쯤 지나면 어떤 공식 입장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유족들의 이야기가 이제 그 부인, 아들 이제 이런 분도 물론 있지만 한 3촌, 4촌쯤 되는 그 주변에 있는 형제들, 그 다음에 뭐 사촌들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너무 답답하니까 기자들한테 속마음을 털어놓는 겁니다. 딱 한마디만 할게요. 누구를 위한 정치인지, 무엇을 위해 정치를 하십니까? 이재명 대표님, 당신은 도대체 누구를 위해 정치를 합니까? 당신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벌써 5명째 희생되고 있는데, 생명을 끊고 있는데 당신은 무엇을 위해 정치를 합니까? 시청자 여러분은 알고 계시죠? 오로지 한 사람. <coughs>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 이보다 그 더 큰 특징은 이렇게 5명째, 평생을 자신을 위해서 일해왔던 사람들이 5명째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바라보는 이재명 대표에는 어떤 정서적 그 느낌이랄까 동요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참 무서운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유족들 사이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조문을 받지 말자라고 반대하는 의견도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지 말라고 해서 안 올 사람도 아니고 일을 키우기보다는 일단 조문을 받고 끝내자 이런 의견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형수 씨 유족 측은 이런 말을 한 분도 있었습니다. 벌써 몇 명째인가? 이재명 대표 본인도 주변도 이렇게 힘들어 하는데 무엇을 왜 이렇게까지 하는가? 고인은 위에서 시킨 일을 열심히 한 공무원이었고 그게 전부다. 시키니까 하지 고인이 그럴 사람이냐. 밑에 사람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렇게 해. 이런 얘기가 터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재명 대표가 부모님 산소가 훼손됐다고 그렇게 사진을 페이스북에 공개를 했습니다. 후손들도 모르게 누군가가 무덤 봉분과 사방에 구멍을 내고 이런 글에 쓰인 돌을 묻는 것은 무슨 의미냐? 이제 그랬는데요. 거기에 돌이 묻혀 있는데 날생자, 밝을 명자, 그 다음에 그 뒤에 흐릿하게 보이는 죽일 살자, 이런 세 글자가 새겨진 돌이 묻혀 있었다. 그리고 봉분이 낮아질 만큼 봉분을 꼭꼭 누르는 것은 또 뭐냐? 몇 사람이 봉분 위에서 봉분을 다지듯이 뛴 것처럼 누른 것 같다. 뭐 이렇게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찰이 수사팀을 꾸려서 수사에 들어갔다. 이렇게 전해져 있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